맘카페에서 추천하는 아이 방 필수템 소형 공기청정기 BEST3. 클레어링 소형 공기청정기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저소음 설계로 밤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 수면 중에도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. 특히 1.3W의 초절전 소비 전력으로 에너지 절약은 물론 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 3, 4평의 작은 공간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 이 제품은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추고 있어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습니다. 공기 청정이 필요하다면 클레어링을 선택해보세요. 건강한 공기를 선사하며 당신의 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디디오랩 소형 공기청정기 DAP-J30SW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20.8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을 커버해주는 이 제품은 집안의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사용자들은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필터 교체가 간편해 유지 관리가 용이하다는 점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동시에 갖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신선한 공기로 건강한 생활을 원하신다면 디디오랩 DAP-J30SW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오아퓨어 공기청정기 OAAP005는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제품입니다. 사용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미니멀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돋보입니다. 많은 고객이 이 공기청정기의 조용한 작동, 소음과 높은 필터 효율성에 만족하며 실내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해준다고 극찬합니다. 특히 작고 가벼운 크기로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 가능해 주목받고 있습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 덕분에 알레르기 증상이 완화되었다고 언급하며 그만큼 신뢰도 높은 제품임을 증명합니다. 에너지 소비도 적어 경제적인 면에서도 우수하다는 평이 많습니다. 결론적으로 오아퓨어 공기청정기 OAAP005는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. 깨끗한 공기를 누릴 준비가 되셨나요?